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종교 지도자들로 가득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은 이 고난과 죽음이 기다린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보내시는 마지막 한 주간이 시작되는 첫날에 어린 나귀 새끼를 타시고 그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자 이제 며칠 뒤면 있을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들은 마치 예수님을 개선하는 왕처럼 환영하면서 당시의 아름다움과 승리의 상징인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흔들고 앞에 깔고 그렇게 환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날을 우리가 매년 종려주일이다 이름을 붙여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이 종려주일을 맞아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신 일이 무엇인지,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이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저절로 구원받고 저절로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꺼이 고통이 있는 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셨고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다는 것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우리의 옛사람이 끝나고 새사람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2절부터 24절에 보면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니까 옛사람이 가지고 있던 모습을 끝내고 새 사람이 가져야 되는 모습을 시작하라는 말씀이겠죠. 바울이 먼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라고 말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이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걸까요? 1세기경의 에베소라는 도시는 이 로마 제국 내에서도 굉장히 발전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 당시 에베소가 얼마나 발전된 도시였냐면요, 지금도 사람들이 와, 그 옛날에 어떻게 그런 걸 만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고대 세계의 7대 불가사의라는 게 있어요. 7개가 뭐냐면 이 로도스 섬 항구에 세워져 있던 사람의 20배 크기인 콜로세우스 청동상, 인류가 멸망하더라도 가장 오래 버틸 인류의 작품으로 여겨지는 이집트의 피라미드, 멀리서 보면 공중에 정원이 매달려 있는 것처럼 보이는 바벨론의 공중정원, 그리스에 있었던 12m짜리 제우스의 좌상, 대리석으로 만든 이집트에 있었던 100m 높이의 알렉산드리아 등대, 터키에 있었던 120m짜리 이 마우솔로스의 무덤, 그리고 역시 터키에 있었던 대리석으로 만들어지고 금으로 장식된 거대한 아르테미스 신전이 7개입니다. 이 7개가 고대 세계의 7대 불가사의인데 그 중에 맨 마지막에 언급드린 대리석으로 만들어지고 금으로 장식한 거대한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던 곳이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이 신전이 얼마나 거대했냐면 요즘에도 이 그리스 아테네 여행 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파르테논이라는 신전을 유적으로 구경을 하게 됩니다. 이 신전을 보면 우리가 사진에서도 봤을 텐데 하얀색 기둥들이 막 세워져 있는 그런 신전, 이게 파르테논 신전인데요. 이 아르테미스 신전, 에베소에 있던 이 신전은 그 크기가 파르테논 신전의 4배가 될 정도로 거대하고 웅장한 것이었죠. 그래서 로마 본토에 있던 사람들만이 아니라 로마 제국 전역에 있던 사람들은 그 거대한 규모를 보려고 에베소에 와서 일부러 그 신전에 가 참배할 정도로 압도적인 곳이 에베소였습니다. 성경에도 에베소에 대한 이 아르테미스 신전에 대한 기록이 있어요. 사도행전 19장 27절을 볼까요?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이게 이 바울을 반대했던 우상 장사꾼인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한 것인데요, 한 말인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아데미 신전이 바로 아르테미스 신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에베소라는 도시는 21세기인 지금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와, 어떻게 그런 걸 만들었을까라는 거대한 건축물이 있을 정도로 매우 발전된 곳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에베소에서 특별히 또 뭐가 있었냐면은 황제 숭배라는 것이 있었어요. 이 로마는 점령한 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나에게 충성하려면 황제 숭배를 증표로 보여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은 아르테미스 신을, 여신을 섬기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웠고 황제 숭배하는 게 자연스러웠죠. 에베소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에베소에서 신전을 찾아다니고 황제를 숭배했던 그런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런 곳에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지요. 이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믿게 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그런 에베소의 상황 속에서 이전의 모습을 다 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복음을 믿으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분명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걸어야 될 그 믿음의 길, 그것과 에베소 현실이 너무 달랐기 때문에 많은 고민과 많은 갈등에 빠졌을 것입니다.
이 아르테미스 여신을 섬기는 일에는요, 부도덕한 행동들이 굉장히 많이 수반이 되었어요. 신전에서 매춘을 하기도 하고 뇌물과 범죄와 부도덕 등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형태의 범죄들이 넘쳐났죠. 근데 그런 모습이 믿음의 길과 다르기 때문에 그 여신 숭배를 거부하면 사회적으로 고립이 되기도 했었고, 또는 황제 숭배를 거부하면은 그것이 믿음의 길과 다르기 때문에 따르지 않으면은 너는 충성하지 않는구나 라고 낙인을 찍혀서 경제적인 불이익을 당하기도 했었고, 사회적인 지위를 박탈당하기도 했었고, 때로는 이 황제 숭배를 하지 않으면은 이 미풍양속을 해친다라는 이유 때문에 공공장소에서 폭행도 당했고 심지어 암살까지 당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신앙과 이 여신, 황제 숭배를 하는 일 중에 어떤 일을 선택할지 네가 결정해라 라는 일을 만나기도 했을 사람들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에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은 쉽지가 않았겠죠. 고민과 갈등에 빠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게다가 이 똘똘 뭉쳐가지고 믿음의 길을 함께 가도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교회에 니골라당이라는 사람들이 생겼는데요. 이 사람들은 우리가 황제 숭배를 어느 정도 해야 우리 기독교가 사회에서 영향력을 번성시킬 수 있다. 예수님을 믿지만은 행실은 과거 우상 숭배랑 똑같이 해도 된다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이 성도들이 생활을 위해서 로마 제국과 타협하는 게 나은가, 아니면 결연히 우상 숭배를 거부하고 세상과 단절해야 되는가, 그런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죠. 만약에 앞으로 어떤 회사에든 취업을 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제출할 때는 누구든지 저 종로에 있는 조계사에 가서 108배를 했다는 사실을 첨부 서류로 내야만 된다라는 법이 생긴다면요, 108배를 하지 않으면은 취업을 하지 못할 것이고, 그렇다고 108배를 하자니 하나님의 말씀과 상충되고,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갈등과 고민이 될까요? 만약 앞으로 작은 가게이든 큰 사업이든 어떤 종류의 창업을 하려고 사업자 등록을 내려고 하면 먼저 점집에 찾아가서 부적을 받아서 그것을 첨부 서류로 내야 된다라는 법이 생긴다라고 하면, 부적을 받지 않으면 사업자 등록을 낼 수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그렇다고 무당에게 찾아가서 부적을 받자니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 믿음이 부인되고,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얼마나 고민되고 갈등될까요? 그러니까 이 일은 상상만 해도 마음에 너무너무 힘든 일이죠. 그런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실제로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는 것이 힘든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고 어려운 일이지만, 고통 속으로 오히려 들어가는 일이지만, 오늘 바울은 그래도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옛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것은 허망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내가 잘 몰라서 신전에 가서 우상숭배도 하고 각종 부도덕한 일도 했지만, 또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이유 때문에 황제 숭배도 했지만, 예수님을 알고 나니, 예수님을 믿고 나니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돌아가셔서 나의 구원자가 되셨다는 그 사실, 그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는 살면서 어떤 불이익을 당한다고 해도 과거를 따르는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고 참된 구원의 길에서 떠나지 말라라는 것이 바울의 말인 겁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잃는 것이 너무나 커 보이겠죠. 그러나 이 세상을 따라가느라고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면은 영원한 나라에서 잃는 것이 더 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옛사람의 모습을 반드시 벗어버려야 됩니다. 바울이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모를 때 당연하게 여기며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살았던 삶의 모습을 과감하게 포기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 죄에 끌리는 마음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시편 51편 5절을 한번 볼까요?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느니라. 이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에 끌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사람이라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옛사람의 모습에 끌리는 마음이 여전히 있고 여전히 벗어버리지 못하는 옛사람의 모습이 있지만, 그러나 일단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면 거듭나기 전에 가졌던 모든 삶의 태도와 습관과 가치관과 행동으로부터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옛사람의 모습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면 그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가 지녀야 될 이 거룩함을 회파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옛사람의 모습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면 한순간에 우리가 위의 것이 아니라 땅의 것에 사로잡히게 되기 때문인 겁니다. 그런 까닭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가졌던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우상숭배와 부끄러운 말과 모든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려야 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 종려주일을 맞아서 만약 저와 여러분이 여전히 입고 있는 옛사람의 모습이 있다면 타락한 본성의 욕심을 따라 사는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옷을 하나 벗고 나면 옷을 벗고 발가벗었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죠? 옷을 다시 입어야 되겠죠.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린 성도는 그리고 나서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을 합니다. 심리학자인 K. 치프 노이드라는 사람의 말에 의하면요, 사람에게는 6가지 감옥이 있다라고 해요. 자기가 잘난 줄 아는 교만이라는 자기 도취의 감옥, 항상 다른 사람의 약점과 단점만 보는 비판의 감옥, 세상을 부정적으로만 보고 불평, 불만만 하는 절망의 감옥, 자꾸 옛날 생각만 하고 지금은 옛날보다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과거 지향의 감옥, 내가 받은 은혜의 소중함을 전혀 모르고 남의 것만 부러워하는 선망의 감옥, 그리고 남이 잘 되는 것을 보면 공연히 배가 아프고 자꾸 헐뜯는 질투의 감옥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사람이 말한 이 모든 감옥들은요, 사람의 죄된 이 타락된 본성에서 기인된 감옥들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그 타락된 본성, 우리의 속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우리의 겉이 아니라 우리의 속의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근데 때로는 나도 내 속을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근데 나도 모르는 내 속을 내가 어떻게 변화시킬까요? 오늘 여러분, 바울의 말을 자세히 보시면 바울은 우리에게 심령을 새롭게 해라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라라고 말을 합니다. 한 번 더 23절 24절을 볼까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은, 우리의 속은 우리가 특별하게 노력을 해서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꾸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새롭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 우리의 속이라는 것이죠. 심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노력으로 절대로 심령을 새롭게 만들 수 없는 사람들이고 스스로의 노력으로 새 사람이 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예레미야 13장 23절을 보죠. 구스인이 그 피부를, 여기서 구스인은 아프리카 사람을 말해요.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악에 익숙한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선을 행할 능력이 요만큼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새로워지는 것이 그렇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직 우리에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심령이 새롭게 되었고 이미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낡은 옷을 벗고 새 옷을 입으면은 이 새 옷에는요, 얼룩도 없고 악취도 없어요. 그런 것처럼 바울은 우리가 새 사람을 입으면 과거와 달라진 모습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몇 가지를 소개해 줍니다. 먼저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거짓말을 그쳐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25절을 보죠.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대체로 사람들은요, 이 많은 잘못 가운데 거짓말은 어느 정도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은 하나님께서 모든 계명을 10개로 축약시킨 10계명에도 있는 죄로서 무거운 죄입니다. 남을 아예 작정하고 속이는 거짓말도 큰 죄지만, 내가 작정하고 속이는 것은 아니어도 누군가와 이야기하면서 내가 들은 이야기 가운데에 나에게 불리하게 생각될 만한 그런 일들은 살짝 빼고, 거꾸로 나에게 유리한 말은 살짝 하나 더 하고, 이런 것도 모두 거짓말이 되는 것이죠. 그런 모든 거짓말을 그치라는 바울의 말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듣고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진실을 말하는 것을 평생의 습관으로 삼아야 되고, 그것이 우리의 합당한 새 사람의 모습인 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분노가 일어났을 때에 어떻게 행동할지 절제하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26절을 보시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대체로 이 분노라는 마음은 먼저 우리 마음속에서 생기잖아요. 근데 마음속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이게 밖으로 표출될 때는 다른 사람을 향한 죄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전혀 분노를 하지 않고 살 수는 없겠지만은 이 치밀어 오르는 분노를 어떻게 할 것인가, 죄로 발전하지 않게 해야 되는 것은 꼭 필요한 책임이죠. 그 말씀처럼 화가 났을 때는 하루가 지나기 전에 분노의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든지 아니면 내 안에서 분노의 마음이 사라지게 하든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노라는 것은 마치 눈덩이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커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이 분노라는 마음이 순간적으로 죄로 발전하지 아니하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새 사람의 합당한 삶이기 때문입니다. 또 바울은 우리에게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도둑질하면 안 된다라고 말을 해요. 28절을 보시죠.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우리가 지금도 어떤 나라에 가든지 어떤 문화권에 가든지라도 도둑질을 좋게 보는 나라나 문화권은 절대로 없습니다. 이 도둑질은 시대에 상관없이 장소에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다 죄로 간주되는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 다른 사람을 속여서 혹은 겁박해서 그 사람의 소유를 탐내는 도둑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으로 수고하고 사는 것, 이것이 새 사람의 합당한 삶의 모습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우리가 새 사람을 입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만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29절을 볼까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 내지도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예수님께서도 사람의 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걸 보면은 우리의 입에서 칭찬과 격려와 선한 말이 나오는 것이 새 사람의 삶의 모습이 분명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말로 사람을 세우고 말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새 사람을 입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대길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옛사람을 벗겨주셨고 우리를 심령을 새롭게 만들어 주셨고 우리에게 새 사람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말과 예수님의 행동을 닮은 자녀로 삼아 주셨어요. 우리 모두가 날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을 더 새롭게 해주시기를 주님께 간구해야 되는 것이며 새 사람을 날마다 더 덧입기를 주님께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분명히 새 옷을 입을 때는 옛 옷을 먼저 벗어야 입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는 옛 사람을 꼭 벗어야 돼요. 오늘 이 종려주일을 맞아서 십자가의 길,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은 증거로 우리가 오늘 이 성찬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우리를 새 사람으로 삼아주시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 마지막 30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성령 안에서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은 사람으로서 혹시 우리에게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이 남아있다면 오늘 예수님과 연합한 이 성찬식을 통해서 옛사람을 끝내고 새 사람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